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다저스의 스타 오타니 쇼헤이가 이천이십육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일본 대표팀에 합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동료인 야마모토 요시노부와 사사키 로키는 출전이 불확실해졌습니다. 과연 이 팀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 소식은 다저스와 일본 야구 팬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오타니는 메이저리그의 슈퍼스타로 손꼽히고 있지만 그의 출전 결정이 다른 선수들, 특히 야마모토와 사사키에게 미치는 영향은 상당합니다. 이들은 이미 다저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죠. 미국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사사키는 부상으로 육십 일 아이엘에 있었던 전력이 있어 WBC 출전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야마모토는 출전 제한은 없지만 포스트 시즌에서 많은 부담을 느꼈다는 이유로 신중한 기용이 요청될 수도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은 다저스 구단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팀은 선수들의 건강과 장기적인 시즌 준비를 최우선시해야 하니까요. 야마모토가 이번 대회를 건너뛰길 바라는 목소리도 많으며 이는 곧 다저스의 이천이십육 시즌 목표와도 직결됩니다. 또한 다저스 감독인 데이브 로버츠는 선수 보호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야마모토와 사사키의 체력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사사키는 전반적인 시즌 소화 능력에 대한 의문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준비가 중요할 것입니다.